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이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현대에는 투싼이 있듯이 기아 하면 스포티지가 있지 않습니까? 기아의 스포티지 차량 중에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스포티지 더볼드 모델입니다. 깔끔한 진주색 바디에 옵션이 빵빵한 차량, 무엇보다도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 알 이 점 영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식 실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이 이백칠십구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이 뭐가 들어있는지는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전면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 현상은 없고요. 앞범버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후드 본넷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돌빵 찍힌 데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아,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돌빵, 문콕 보이지 않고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뒷범버 트렁크 보셔도 잔 스크래치 없고요. 찍히거나 한 곳 없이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면 보시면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문콕, 돌빵 보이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외관 상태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양호합니다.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보시면 어우, 고급스럽게 검정색으로 돼 있어서 깨끗하고요. 시트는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쪽 시트 보셔도 사용감은 있어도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 이 열 시트도 보시면 틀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보시면 안전벨트 고리, 어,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안 했습니다. 비닐, 신차 때 나온 비닐 상태 그대로 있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보시면 옆면 보시면 깨끗하고요. 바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어, 뒷좌석 시트 다시 한번 보세요. 쓰러진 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 보셔도 보시면 틀어진 거나 해진 것도 없고요. 거의 한 분이 출퇴근만 하신 용이다 보니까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실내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관리 잘 돼 있고요. 깨끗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사만 육천육백팔십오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어, 외관 보실 때 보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돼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이렇게 보시면 충돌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버튼키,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은 정품 유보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핸들 열선, 마찬가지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기아봉 밑에 쪽에 보시면 전방 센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총 네 가지입니다. 어, 그 중에 첫 번째는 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핸들에 차간 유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 보시면 이렇게 차선 나오고요. 두 번째 추가 옵션은 프리미엄 디자인입니다. 프리미엄 디자인에는 보시는 것처럼 브라운 가죽 시트, 이렇게 외관 보실 때 실내 보여드릴 때 보신 브라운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세 번째 추가 옵션은 진주색 뻘, 이 뻘이 추가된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 추가 옵션은 십구 인치 알루미늄 휠입니다. 어, 뒷좌석 이 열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더 볼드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더볼드 R 이 점 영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식 실주행거리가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